디스티비디스미. 아, 잠깐. 삼촌, 나 또 봐봐. 아니, 누이 어딨어, 반대편. 어. 안녕하세요. 디스티비디스입니다. 오늘 마인크래프트 할 건데요. 제가 요리 조금 해놨거든요. 아, 근데 누이가 저는 잘하는데 이 삼촌이 못해요.
삼촌도 잘하거든.
응, 아니야. 어쨌든 저희가 가볼게요. 뭐야? 아, 맞다! 집에 철 있는데 그걸로 부시자 부, 나 죽어서 올게. 나 죽어서 올게.
갔다 와.
어, 아! 야, 잘 죽었네. 여기가 저의 집이다. 따다따다따 따다따다. 여기서 어, 철제. 혹시 모르니까 문 챙겨줍니다. 이제 가볼까요? 잠깐만요. 오, 됐다. 이제 가볼까요? 예. 삼촌, 나 갈게.
빨리 와.
삼촌 잘 버티고 있어야 돼.
알았어, 걱정하지 마.
아, 여기 동굴이어가지고. 아. 슈. 아, 여기서 떨어져야 되는데. 마크의 고수. 야! 타! 아, 죽었네. 삼촌 얻었어? 못 얻었구나.
아니, 난 못 얻었어.
아, 나 드로퍼 못하네. 한 번 더 가자! 어휴. 삼촌. 아니, 왜 부숴?
아, 길을 잘못 뚫어가지고 고치는 거야.
어, 샀다! 요지 철제 있네! 이걸로 부시가 부시 만들 수 있어. 요지 있거든요. 내가, 제가 나무 어디 갔지? 밖에 있나?
여긴 없어.
그럼
작업대, 작업대다.
작업대가 상자야? 잠깐만.
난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이따 나와봐.
어,
요지 나 아까 나무 문 챙겨왔거든? 아니.
아, 여기 많아. 참나무 판자.
어, 그럼 됐다. 어.
자가에 왜, 아이씨.
어, 어, 안 돼, 진수야.
샀어.
빨리 문 닫아.
일단 경험치 먹고, 일단, 일단 문 좀 만들자. 문 완성. 잠깐만, 이거 뭐랑 바꿔야 되는데. 일단 고기를 굽자. 삼천, 삼천,
응?
어,
어, 갈게. 기다려.
문 설치하면 완성!
오, 대박.
근데 노딘 필요 없. 아니야, 혹시나.
아니야, 좋아. 거미랑 좀비들 많이 오니까 문이 있어야지.
노지 뒤에 오면 바로 탈출해.
오케이.
노지 삼촌이 항상. 어, 밤이야, 밤! 리스폰 완료. 어, 노진 동, 아, 근데 석, 문제가 석탄이 없어.
음?
일단 내가 부시가 부시오. 삼촌! 내가 밖에 있는 좀비들 다 태워서 올게. 받아! 나의 부시에!
오. <clears throat> 진수 밑에, 밑에.
어이씨, 아, 아, 왜 이렇게 많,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엄청 많아. 여기 물이야. 빨리 와.
아, 떼졌어. 어, 서서 쬐인다.
걸어서 온다. 오. 얘 돌 들고 있네. 불대? 어?
불 떼졌어. 만들어야 돼.
다시 가자.
좀비 소리 엄청나네.
다시 들어오세요. 문 닫아야지.
부시동과
양고기 누가 만들었어?
내가 왜? 혹시나 필요할까봐.
음.
부시! 간다. 야, 야, 빨리 와봐.
우와. 여기 물이 있어서 안 오는데?
그럼, 어이씨.
오.
아, 진짜 어떻게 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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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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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리퍼다!
아, 졌다.
어, creeper 안 터진다.
아!
오! 우와!
삼촌 빨리 와! 물 안으로 들어가!
살았다.
나는 못 산다. 아, 오! 와, 나 죽을 뻔했는데.
오, 살았다.
뭐?
우와!
아! 아!
Creeper
아! 잠깐. 아! 잠깐만. 혹시 아까 나이터 타 죽은 거 아니야? 나이터 탔어? 어, 아니. 와, 씨. 와봐? 혹시 모니까 이거 미끄다. 어! 온다, 온다.
나도 오게 만들었어, 내가.
거미. 난 용감해! 물찌다다! 어, 저기 있다.
나는 뭐 아무것도 없지, 이런 거.
와봐.
피해, 피해!
아!
피해!
요물! 어. 지금 타고 있어. 너 올라오면 안 될걸? 뭐야, 누구야? 아, 스켈레톤. 야, 아! 누이 너무 못하는데, 마크. 어, 내 붓이. 뭐야? 내 붓이 어디 갔어? 어, 내 붓이! 삼촌, 내 붓이가 없어졌어.
진수, 몰라, 나도.
아이.
진수 안녕. 다음 세상에서 봐.
내가 마크에 십 년 동안 했는데 죽었네.
안녕.
오! 한방 컷.
너무 길면 재미없다. 일 부 끝.
일부. 누디 화살 쏘면서 끝! 안녕!